시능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지금 시능 같은 경우에는 2009년에 설립이 되었고요. 본사는 중국 상해에서 약 차로 1시간 거리인 우시라는 지역에 있습니다. 그리고 R&D 센터는 선전, 홍콩 옆에 있는 선전에 R&D 센터가 있고요. 거기에는 약 100여 명의 연구 인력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생산기지는 지금 본사 우시하고 인도의 방가루르라는 지역에 공장이 있는데, 연간 capa로 말씀드리면 12기가와트 정도 되는데, 그거는 우리 지금 한국에서 깔리는 태양광 설치량이 약 2기가로 봤을 때 약 6년간 소비될 수 있는 거대한 물량입니다. 크게 상품군은 인버터와 PCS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. 인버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트링 타입과 센트럴 타입 두 가지로 나뉩니다. 그래서 스트링 같은 경우에는 36kW, 50kW, 60kW, 그 다음에 센트럴 같은 경우는 500kW 제품이 라인업이 지금 되어 있고요. 그 이하의 모델도 지금 생산을 하고 있지만 국내 시장에 맞게 우선 최저는 36kW부터 지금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센트럴 같은 경우는 아까 500kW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500kW 타입을 병렬로 연결했을 때 서로의 전력 손실을 발생하지 않으며 약 2.5메가의 인버터 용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 핫한 ESS 관련 PCS 제품도 저희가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앞에 보이시는 제품들이 다 PCS 제품으로 50kW로 병렬로 구성하는 방법과 500kW 단일 제품이 있습니다.